자, 그럼 간단하게 집합도 하고 그 다음 명제 들어갈게요. 51-2번인데, 네. 지금 그 연산의 의미는 뭐냐면은요, A의 연산 B입니다. 이 연산은 A 합집합 B, 앞에 거랑 뒤에 거랑 합집합한 다음에 교집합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요거 가지고 아, 뭐부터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야지.
그 묶는 거.
A로 묶어요. A 합집합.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법칙?
분배 분배.
분배 법칙 맞아요.
분배.
A 합집합, A 합집합 똑같이 보인다. 아, 그럼 A 합집합으로 묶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 됩니다. 분배 법칙이에요. A 합집합이고 그럼 남는 겁니다.
B 교집합 B 여집합.
B가 남아요. 교집합, B 여집합 맞죠?
B
네.
네.
아,
그래서 A의 합집합 한 다음에 얘가 공집합이거든.
공집합. 네.
그래서 A가 됩니다. A. 네. 그러니까 뭐야? 이 연산의 의미는 앞에 걸 갖다 써라, 그런 얘기예요.
에?
에?
왜 앞에 걸 갖다 써요?
앞에 거가 나왔으니까.
저게 11 프리를.
아,
이 결과가 지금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아, 그냥 앞에 거 쓰면 되겠구나. 그런 의미죠. 그래서 예. A, A 땡글 B, 그 다음에 땡글 C인데, 요게 지금 A 나왔잖아 방금. 그럼 요거랑 C니까 답은 뭐냐면 A가 되는 거죠. 그냥 앞에 거 쓰면 되는 거예요.
정말 간단하다.
어,
어? 잘 모르겠어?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어. 자, C의 원소의 개수는 6이고요. 그 다음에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3.
그 다음에 B 합집합 C의 원소의 개수입니다. 원소의 개수가 12일 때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원소 개수가 합니다. 자, 여기서 유심히 봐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바로 이겁니다. A랑 B랑, A랑 C랑 교집합이 공집합이야. 서로소야. 안 만난다. 그죠? 그래서 A랑 C랑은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죠. A랑 B는 교집합이 존재할 수도 있잖아. 뭐 여기 있네. 그죠? 그 다음에 C랑 B랑도 교집합이 존재할 수 있죠. 이렇게. A랑 C는 완벽하게 지금 떨어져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동차 모양이 나옵니다. 아우디.
오,
그거 네 개인데.
어?
죄송합니다.
왜 그러는 거지, 진짜?
아버지가 뭔데?
네.
있어. 저렇게 생긴 거 있어.
저렇게 안 생겼어.
제발 왜 이래. 입 닫아.
어.
좋은 거야,
알겠습니까?
예?
네, 여기 채워넣기 하면 돼요, 이제.
네.
자, 여기서, 자, A 교집합 B가 3이니까 여기 3 쓰면 되고요.
오, 뭐.
그 다음에 A가 지금 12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9.
9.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어.
B랑 C가 각각 더할 수 있는데
여기.
근데
여기.
합집합이 12니까 B 교집합이 3.
B랑 C 교집합이 3이라.
그렇죠. B 합집합 C의 원소 개수는 B의 원소 개수에다가 C의 원소 개수를 더한 다음에 겹친 거 한번 빼는 거죠. 이렇게.
네.
그게 12란 얘기야.
어?
여기 12라고.
어, 씨.
그래서 얘가 얼마?
3.
3이죠. 3. B 교집합 C가 3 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B의 원소의 개수가 9라고 했으니까 여기 3 돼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의 원소 개수 6이니까 여기도 3이 돼야 됩니다. 예, 그래서 답은 뭐냐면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 전체 원소 개수 세면 되는 거죠.
21이.
21?
예.
네, 21.
오, 21.
자, 전체가 50, A의 원소의 개수는 25, B의 원소의 개수는 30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다 쓰면 좀 잘리는 거 아니야? 보이나? 보이나 안 보이나 모르겠네. 야, 시연아, 보이냐?
거기까지 보여요.
시연아? 여기 보여, 여기? 잘리는 거 아니야?
보이지 않을까요? 근데 저 정도면? 저기까지 보여요.
아니야,
쌤이 저번에 그어놓은 건 선이에요.
내가 확대를 해놔가지고.
선 그거 보세요.
충분히 보이네?
뭐 하시는 거예요? 건드려 보는 거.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뭘 구하는 거냐면은요, B 빼기 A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B 빼기 A 원소의 개수. 예, 전체 A, B. 삐떨렸네?
아니, 그냥 해요.
네, 마.
괜찮아요, 저거는.
네, 고맙다. 네. 그래서 전체의 원소의 개수가 지금 50이라고 나왔고, 예, A 25, B 30. 네. 아, 최소값 구하는 거지. 아, 최소값 구하는 거면, 아씨. B 빼기 A가 어디냐면은요, 여기거든요. 여기가 최소가 되려면 여기는 최대가 돼야 되는 거야.
네.
가장 크게 나와야 됩니다.
네.
가장 큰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뭐야, 여기?
25요.
25거든요, 여기가 25. 30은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빵이 되는 거고, 여기 몇이 되는 거야?
5요.
5가 되는 거거든. 그죠? 네. 그래서 5. B 마이너스 A의 원소의 개수는 5가 되는 거다. 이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아니에요. B의 원소 개수에서 A의 원소 개수 빼는 거랑 다른 거야. 여기서 빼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게 해서 답 나오면 안 된다고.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57-2번. 자, 어느 고등학교 35명, 전체가 35명이다. 뭐 그런 얘기죠. 35명이고, 예, 사물놀이반을 신청 학생은 25명이에요. 그냥 A라고 하면 됩니다. 25명이고, 클래식, 굉장히 클래식하게, 예, 클래식반은 없어요?
8명. 아니구나. 사물놀이반과 클래식을 같이 신청한 학생이군요. 그러니까 A 교집합 B가 되겠죠. 클래식하고 같이 신청한 학생 8명. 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벤 다이어그램을 무조건 그립니다. 여기서 너무 작게 그렸네. 자, A, B. 예. 전체가 35명이래요. 오케이. A 교집합 B가 8, 여기 가운데. 그럼 A는 25니까 여기는 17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어느 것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이 4명이니까 여기가 4명이죠. 네, 그래서 클래식 기타반을 신청한 학생 B를 구하는 건데 전체가 35니까 여기는 지금 25니까 여기 4니까 여기는 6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14. 네.
와, 뭐야.
네, 정리됐으면 명제로 넘어가서 풀이를 하도록 할 겁니다. 명제. 이것도 뭐 몇 개 없네.
좀 질문해요.
네.
7-1이요.
9-1이요.
7-1, 9-1. 끝. 좋아.
아, 선생님 7-2도 해주실 수 있어요?
7-1?
2요.
여기 7-1.
아, 7-2요.
7-1. 좋아. 3개. 깔끔하게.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 자, A, B. 근데, A, B, C, D, E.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not P, not P, E면 not Q가 있는데, 예. 요거가 거짓이래요, 거짓. 거짓임을 보이는 원소를 찾아라. 이야.
대우 안 배웠지, 대우?
뭐요?
안 배웠어요.
근데 안 배웠어요.
대우가 뭐예요? 이따 배울 거.
아이씨, 이따 배워야 되는데.
왜요?
얘, 그, 뭐지? 예습.
예습, 예습.
예습.
아, 그럼 풀지 마시죠.
괜찮은데?
이따 하고.
선생님. 아, 그럼 넘길까요?
그냥 적당히 3번 끝.
이따가 아니면 잠깐 넘겼다가 이따가 이제 그 대운지 대윤지 뭔지 모를 그거 할 때 다시
대우야.
아.
꺼내는 걸로.
일단은 좀 봐봐, 잠깐만. 아, 그냥 일단 다시 설명할 건데, 대우가 뭔지 그냥 잠깐만 보여줄게.
아, 네.
그러면 이해하는데 어려움 없거든, 별로.
오,
네, 근데 저거 집합이 P랑
자, 봐봐.
마술 마술.
P랑 Q.
P이면 Q에다가 참이야.
네.
어? 이 참이야. 그러면은 <laughs> 이따도 얘기하겠지만 대우도 참이거든요.
예?
무조건 참거짓이 또 일치해. 어?
명주 같은 거예요.
일단 들어봐, 이씨. <laughs> 대우는 뭐냐면은, 대우라는 거는 이 각각을 부정한 다음에 순서를 바꾼 거를 대우라고 불러요.
네.
각각을 부정한 다음에 순서를 바꾼 거야. 그럼 뭐겠어? 부정한 거는 not P, not Q이면
X는 마이너스 X 대칭 같은 느낌인가?
Q면 not P다.
not P. 이게 지금 대우거든요.
우와.
각각을 부정한 다음에 순서를 바꾼 거.
무슨 소리지?
약간 X는 마이너스 X 대칭 같은 느낌.
오,
그러니까 이따가 바로 배우겠지만, 이거 끝나고 바로 배우긴 할 건데, 미리 얘기하자면 이거의 대우는 뭐냐면은 각각을 부정한 다음에 순서를 바꾼 거라고, 뒤집은 거라고.
네.
그게 이거잖아, 지금.
네.
그죠? 얘는 참거짓이 무조건 일치해요. 이따가 보여주겠지만 참거짓이 일치합니다. 그래서 예, not P면 not Q에다가 거짓이면은 이거의 대우도 거짓이거든요. 각각을 부정한 다음에 순서 바꾼 거.
Q면 P가 더 거짓이야.
Q이면 P다도 거짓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 그래서 Q이면 P다가 거짓이죠. 거짓이잖아.
네.
그거를 거짓인 걸 보여주는 예를 찾아라. 그러면 뭘 찾으면 되냐면은 Q이면서 P가 아닌 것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Q이면 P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Q이면서 P가 아닌 걸 찾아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 Q인데 이거 뭐야? PQ라고 써야 되는데.
선생님, <laughs> 네.
What the 씨.
뭐?
네. 그래서 Q이면서 P가 아닌 부분이 어디야? Q인데 P는 아닌 부분.
C?
C지. 그죠? 여기는 P도 되잖아. Q이면서 P가 아닌 거 찾으면 된다고. Q이면서 P는 아닌 거니까 C가 되는 거야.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그 아래 거로 설명해 줄게. 알겠죠? 그 아래 거.
이거 이해하면 뭐 이따가 뭐 대입 한 다음에 해도 되니까. 자, 똑같은 얘기 할 거야 지금. 자, 잘 봐봐. 지금 PQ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P이면 not Q이다가 요게 지금 거짓이래. 거짓. 이게 지금 거짓이래. 참이 아니란 얘기지.
그럼 Q이면 P가 아니다.
맞죠?
네.
이게 지금 참이 아니란 얘기야. 그러면 이거 거짓인 거를 보여주는 원천은 어디에 들어있냐? 뭘 찾으면 되는 겁니까? P면서
Q임? 네? Q?
Q인 것을 찾으면 되는 거야.
네?
P면 Q이다가 거짓이죠.
네.
그죠? 이게 아니래잖아. 그러니까 P면 not Q가 아니라 P면서 Q인 부분을 찾아주면 되는 거라고.
네.
그곳이 어디야? P면서 Q인 부분은 여기야, 여기.
교집합.
그죠? P면서 동시에 Q인 부분이지.
네.
네. 거기가 어디냐면은 P 교집합 Q 부분이 되는 거죠.
아.
누가 이해했어요?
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P면 Q가 아니라는 말이 거짓이라는.
얘가 거짓이야. 그럼 P면 Q라는 말은 참이란 얘기잖아. P면서 not Q인 부분은 거짓이래요. 이게 거짓이래. 그럼 P면 Q가 참이란 얘기지.
그래요?
부정하면 거짓이래잖아, 얘가. 그러니까 P면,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P이면 not Q가 거짓이니까 얘는 참이란 얘기지.
네.
그죠? 그래서 P면서 Q인 부분은 어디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음.
그게 지금 여기라고. P면서 Q인 부분. 요거 아직도 이해 안 가면 이따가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일단은 그거부터 좀 할게요. 지금 7-2번부터. 7-2번이 아니라 뭐야?
9-2요.
9-1번. 자, 9-1번. 부정 찾는 거야, 이것도 부정. 얘랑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모든 학생은 수학시험을 본다의 부정. 모든의 부정이 뭐라고 했죠?
어떤?
어떤이죠, 어떤. 어떤 학생은 수학시험을 본다의 부정은 뭐야?
보지 않는다.
수학시험을 보지 않는다.
안 본다. 보지 않는다. 여기 1번이죠. 그러니까. 모든의 부정은 어떤, 아니 1번 아니구나. 5번이죠. 어떤 학생은 수학시험을 보지 않는다. 모든의 부정은 어떤이고 어떤의 부정은 모든이다. 이거 바꿔주셔야 되는 겁니다. 됐죠?